로고스 구월 말씀 묵상 네 번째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을 즐겁게 하여 주고 쑤시는 뼈를 낫게 하여 준다. 사람의 눈에는 바른 길 같아 보이나 마침내는 죽음에 이르는 길이 있다. 허기진 배가 일하게 만들고 그 입이 사람을 몰아세운다. 불량한 사람은 악을 꾀한다. 그들의 말은 맹렬한 불과 같다. 비뚤어진 말을 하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고 중상하는 사람은 친한 벗들을 이간시킨다. 요즘 우리는 에스더기에 관한 설교를 주일 예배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지도 않고 에스더기의 인물들이 한 번도 하나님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점이 이 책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에스더와 하만 장군의 이야기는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 말과 행동으로 살아남게 되는 상황과 더 높은 지위를 얻어 잘 살아보겠다고 생각하고 하는 말과 행동이 대조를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의 말과 행동은 사람이 생각하는 결론과 다르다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경외함을 바탕으로 깊이 생각하고 그 생각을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사람의 마음이 기준이 되었을 때에는 모든 상황에서 바른 판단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오늘도 진리이시고 참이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우리에게 처한 모든 상황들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